안녕하세요. 그리스도 영성학교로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자, 오늘은 미혹의 공격에 속수무책인 사람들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 연꽃을 보고 싶어서 인근 연꽃 농장에서 몇 뿌리를 사다가 물이 흐르는 도랑에 심었습니다. 이 도랑은 산에서 물이 배어나와 고여있던 자그마한 웅덩이를 막아서 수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도랑은 항상 물이 조금씩 나와 축축합니다. 최근에는 도롱뇽이 알을 낳아 부화하여 수백 마리의 도롱뇽 올챙이가 바글거리기도 했어요. 그러나 연뿌리를 심고 보니 물이 너무도 적었고 최근 가뭄으로 비가 오지 않아 물이 더욱 말랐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도랑 끝, 도랑 끝을 막고 지하수를 채워 물을 유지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룻밤이 지나자 다시 물이 말라버려서 여간 신경 쓰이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잡념이 들어와서 집중을 방해하게 되자 어쩔 수 없이 연뿌리를 죄다 파서 김장할 때 당, 쓰는 커다란 고무통에 물을 채워 심어버리고 아예 신경을 끊어버렸습니다. 기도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이 미혹의 공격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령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미혹의 공격에 대해 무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네 교회에서는 귀신의 정체나 공격에 대해 무지하며 특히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의 생각을 넣어줘 속이는 미혹영에 대해서 전혀 인지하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 교인들이 미혹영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해서 각종 불행한 삶으로 고통당하고 있는데도 이를 해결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미혹영은 사람들의 생각을 속여서 죄를 짓게 하는 무서운 놈이에요. 그러나 죄인지 모르고 당하는 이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사 들어가시면 마르다라 하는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연심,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으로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이 사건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예수님이 마르다의 집에 찾아오자 마르다는 귀한 손님을 대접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그러나 동생인 마리아, 마리아는 언니를 도와줄 생각도 하지 않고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고만 있어요. 동생이 인정머리 없는 태도에 화가 난 마르다는 예수님에게 동생의 처사를 책망하고 자신을 도와주라고 부탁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그녀의 기대를 무너뜨리죠. 자신에게 많은 일로 분주하지, 분주하게 하지 말라고 하시며 도리어 마리아는 좋은 선택을 하였다고 칭찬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당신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다면 어떻게 생각할 것입니까?
예수님이 집에 찾아오셨는데 대접을 하지 않고 있을 사람은 전혀 없겠죠. 그래서 부랴부랴 차를 내고 식사를 준비하느라고 분주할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를 모르지 않는 동생이 자신을 전혀 도와줄 생각조차 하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일에만 열중하고 있다면 화가 머리끝까지 솟는 것은 당연한 일일 거예요. 그러나 이런 일은 당신에게 일어나지 않아요. 부활하셔서 하늘에 올라가신 예수님이 당신의 집에 찾아오실 일이 만무하기 때문이죠. 오, 그렇습니까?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자 성령께서 당신에게 찾아오시지 않습니까? 매일처럼 쉬지 않는 기도와 말씀으로 성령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 기도를 방해하는 생각들이 바로 미혹의 영의 공격입니다. 그러나 그 생각은 부정적이고 죄악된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을 대접하고 싶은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지 않아요? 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사역에 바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게 미혹의 영이라고, 미혹의 영의 공격이라는 것을 누가 알아채겠어요? 영성학교에서도 미혹의 영의 공격으로 기도의 진도가 나가지 않은 이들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그 생각이 무슨 생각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를 방해하는 모든 생각들은 죄다 미혹의 영의 공격이라고 생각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깊고 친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들만이 그 기도를 방해하는 미혹의 영의 공격을 눈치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이 미혹의 영의 공격이라는 것에 무지하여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으니 안타깝죠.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시고 마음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 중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이죠. 이 말씀은 기이하다 못해 우리를 당혹스럽게 합니다. 미혹영인 사탄이 가룟 유다의 머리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어주었어요. 그러나 그는 이 생각이 사탄이 넣어준 생각인지 까마득히 모르고 있죠. 제자의 이러한 생각에 괴로운 예수님은 이 사실을 모든 제자들에게 밝히자 제자들이 수근수근하며 누구인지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떡 조각을 찍어 가룟 유다에게 직접 전해주고 있어요. 말하자면 가룟 유다라고 콕 집어서 말해준 것이죠. 그러나 다른 제자들은 이 사실을 알아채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가룟 유다 자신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자신의 생각을 버리지 않고 실행에 옮기죠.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성령께서 저에게 그 이유에 대해 가룟 유다는 기도하지 않았다고 말씀해 주신 적이 있어요. 말하자면 가룟 유다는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교제의 기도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혹의 영이 넣어주는 생각을 알아채지 못하고 망고역적이 되어 불행한 삶으로 지옥에 던져지는 참혹한 운명이 되었습니다. 성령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들은 이 기도에 방해하는 어떤 생각도 미혹의 영이 넣어주는 공격이라는 것을 알아채야 합니다. 그러나 형식적인 기도나 종교적인 기도행위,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기도만을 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미혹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죠. 영성학계도 성령이 돼, 성령의 사람이 되지 못하는 이들이 바로 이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를 방해하고 있는 생각들을 쳐내지 못하고 얕은 기도만을 반복하고 있으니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